자, 합니다. 자, 보면 71페이지. 자, 문제 2점 문제부터. 자, 다음 수소 원자 오비탈에 대한 세 학생 대화이고. 자, 오는 거. 첫 번째 학생 A. 2p 오비탈과 3p 오비탈의 방위 양자수 같냐? 자, 2p는 자, 방위 양자수 얼마게? 일단 우리 양자수 총 4가지. 주, 방, 장, 승. 그죠? 그래서 N, L, M, L, M, S. 할 때 N은 의미 어디 쓰여? 얘는 이제 에너지, 우리 전자 껍질에 대한 거. 오케이? 그리고 얘는 뭔데? 오비탈의 모양에 대한 거. S 오비탈 얼마? 빵. P는 얼마? 1. D는 얼마? 2 되는 거. 나?
음,
어차피 2P랑 그리고 이제 3P 해봤자 P 오비탈이니까 방 양자수 얼마? 다 똑같다. 맞는 거. 1. 2P도 해봤자 P니까 1이고 3P P니까 1이고. 이거.
음,
이때 그 자기 양자수, 자기 이것이 이제 P 오비탈의 경우는 플러스 1, 빵, 마이너스 이렇게 이거 하는 모습이고. 하지만 P 오비탈이다 보니까 주 양자수만 다르고 P 오비탈이니까 이제 방 양자수는 다 똑같이 1 나온다. 두 번째, 학생 B 주 양자수 같을 때 방 양자수가 클수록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 커냐? 맞죠? 맞는 거 틀린 거. 자, 우리가 그 오비탈에서 에너지 준위 비교하면 제일 작은 것이 누군데? 1S.
음,
그 다음 누군데?
S,
2S. 그 다음 누구게?
3, 아,
2P, 2P. 그 다음에 3S. 그 다음 누구?
4,
3P. 그 다음 누구? 4S. 그 다음에 3D. 이런 거, 이런 거. 응? 이거만 봐. 이거면 그리면 방 양수가 클수록, 그래서 S보다 P, P보다 D. 자, 이런 건데. 이렇게 더 클수록 에너지 준위가 크냐? 자, S보다 P가 더 크죠? 일단 똑같은 이제 그 주 양자수일 때, 똑같은 껍질일 때 3P랑 3D는 물론 더 크지만, 더 작은데? 그래서 학생 B 맞는 거 틀린 거?
맞아요.
응?
맞아요.
맞는 거. 맞는 거야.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써죠. 같은 양자수일 때 그때 그 모습이고, 얘는 해봤자 다른 껍질이가 뭐 의미 없고, 그리고 또 있다. 수소. 수소는 어떻게 돼? 똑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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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똑같으니까 다시 보자. 보면 주 양자수 같을 때 방 양자수가 클수록 오비탈 에너지가 커? 맞는 거 틀린 거?
틀,
틀린 거. 수소니까 틀린 거야. 수소가 아니면 맞는 거지만 수소니까 틀린 거. 오케이? 그러니까 틀렸어요. 까비. 수소 때문에 틀린 거야. 다음에 학생 C 1S 오비탈과 2S 오비탈의 자기 양자수는 같냐? S 오비탈 자기 양자수 얼만데?
이거 외워도 모르면 안 돼? 얼마? 빵. 빵. P 오비탈 경우가 플러스 1, 빵, 마일. D는 플러스 2, 플러스 1, 빵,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까지 있는 거구나. 이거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1S 2S 해봤자 자기 양수 해봤자 방향성이 없으니까 한 개, 0밖에 없다. 맞는 말? 똑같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플러스 5, 플러스 3, 마이너스 5, 플러스 3, 플러스 5 네 가지가 나오잖아.
오케이? 답은 A, C. 문제. 질문. 아래 겁니다. 2번 문제.
그러니까 4개 다 구하면 되잖아. 모두 구하니까.
다음은 수소 원자의 오비탈 4부터 4에 대해 자료고, 그죠?
됐지? 풀어갖고 결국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N은 주 양자수고 L은 방위, 그리고 ML은 자기이다. 그죠? 이렇게 있구나. 다음 또 보자. 보면, 아이고, 가부터 4는, 아이고, 좀 있다.
알겠지?
좀 너무 조그맣다. 안 보이네. 커져라.
예제 1번에 그럼 1차 방정식
그래서 이제 가부터 4는 이제 2px, S, 3s 그리고 3py이고, 다 에너지 주는 건 나가 가보다 크대.
1차 방정식 x축의 점이면 x가 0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려고 하면 일단 어떤 건지 잘 몰라요.
예제 1번.
아니, 그 가가 만약 이제 2px라고 하면 나는 둘 다 될 수 있고, 아무튼 뭐 이제 가가 뭐 3s라고 하면 얘는 이제 그 3py, 그리고 가가 만약 뭐 3py면 이상하죠?
x축이 0이라는 거는 y가 0이라는 거야. y좌표가 0이라는 얘기야. 이걸 점의 좌표가 뭐라 그랬니? 점의 좌표가 AB-3은
안 되죠? 그래서 이 얘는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다.
5 2a니까 요것이 뭐라는 얘기?
그리고 또 자, L이 뭔데?
요것이 뭐라는 얘기야?
방위. 양자수가 나가 다보다 크대.
0이라는 얘기잖아.
됐습니까?
다 나왔잖아. 그러면
해봤자 그 이제 S랑 P밖에 없다. 자, S 오비탈 방연수, 그러니까 방연수 얼마인데?
5a-2a가 0이야.
S 오비탈은 빵.
그러면은 얘가 일로 넘어가면 a는 뭐니?
그리고 P는 1.
2분의 5잖아. 2분의 5.
봐라.
그럼 a는 2분의 5고 그 다음에 점 b는
2px. 2px의 지금 방연수 얼마? 1. 3s 빵. 3py 1. 되는 거야.
좌표가
그러니까 확실하게 다가 3s.
3b 마이너스 2,
3s. 3s구나. 3s면 그럼 나는 당연히 2px 또는 이제 3py 될 수 있고, 그리고 자, 나가 가보다 크대.
마이너스 2 플러스 2인데 y축 좌표니까 뭐가 0이야?
에너지 주니까. 그건 뭐야? 나가 3py.
재원아, y축의 좌표라면 뭐가 0이야?
3py고 그러면 가는 뭐 틀렸나? 맞아?
x가 뭐가 된다는 거야?
가는 진짜 3px다. 아니 2px다. 쓰면 돼. 오케이?
x축 이면은 y가 0이고 y축이면 x가 0이면 이게 뭐라는 얘기?
그래서 순서는 어이구, 그러니까 됐다, 하면 돼요. 그래서 나이 주 양자수는 3이냐?
3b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얘기잖아.
3 맞죠? 맞는 거.
그러면 a는 뭐니?
이게 하나.
3분의 1이잖아.
다음에 다는 구형이야?
그럼 A 나와서 B 나와서 A 곱하기 B를 A 곱하기 B, A가 2분의 5요.
S 오비탈 구형. 동그란 거 맞고 9 맞고. 다음에 N 플러스 N은 자, 가와 다 같냐? 일단 가는
B는 3분의 1에 이거 곱하는 거야. 그럼 6분의 5가 되잖아.
2P
6분의 5.
X고, 다음 다는 3S고 라고 할 때 가 경우는 N은 2가 되고 L은 1 되고, 그리고 3SN은 N은 3이고 L은 빵이고 똑같네?
이걸 못하니까 못 맞춰. 아이, 그것이 다른 거 난 구하는 법 아는 사람.
똑같네? 오케이, 똑같네. 그렇네요. 문제 좀 쉬워요. 2점짜리 문제니까 쉬워요.
그러니까
다음 다 왔다.
이건 삼각형이잖아.
자, 3번 문제. 그림 학생 A가 그린 세 가지 원자의 전자 배치다. 일단 학생 A가 그린 거다 보니까 틀릴 수 있는 거 없는 거. 틀릴 수도 있는 거다.
네.
감안하고 해야 돼. 무조건 다 맞네요. 그것이 아니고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이 좀 감안하고 해야 돼.
자체가
여기서 이제 그냥 전자 배치가 불가능한 거 누구게? 다죠? 안 되죠? 딱 보면 안 되죠? 틀려요. 나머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은 뭐냐? 옳은 것.
지금 유정이는 15분의 2라고 했잖아.
자, 간 쌓은 원리 만족하냐? 만족해? 쌓은 원리?
아니야, 15분의 2라고.
쌓은 원리 다 채워진다면 다 채워야 되는데 덜 채우고 갔으니까 만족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는 혼종심 만족하냐? 나 맞는 거 틀린 거.
맞아요.
이런 거 뛰었는데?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네.
됩니다. 만족. 맞고. 세 번째, 파울리 배타 원리 만족하는 전자배치 두 가지냐? 이것이 뭔데? 파울리 배타 원리가 뭔데?
2분의 15라고 해서 내가 이해했는데.
그죠? 이게 뭐냐면 네 가지 양자수가 똑같은 전자는 없다는 거. 그런 거다 보니까 하나의 오비탈에 들어가는 이제 전자는 최대 두 개까지만 들어간다. 세 개 들어가면 안 돼요. 물론 한 개, 그러니까 없거나 아니면 한 개 또는 두 개까지 가능하고 세 개는 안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안, 답은 가능 두 가지네. 두 가지 만족하는 거. 맞네. 답은 니은 디귿.
너만 지금 또 몸 대비 안 돼갖고 지금 못하고 있잖아.
니은 디귿.
네.
다음에 4번이고 다음에 4번 문제.
다 지금 수업하는데 하루 종일.
표는 이주의 바닥 상태 원자 X에서 서로 다른 전자 기역과 니은이 들어있는 오비탈에 대한 자료죠. 서로 다른 전자래. 다음에 N은 주양자수이고 L은 방위. 양자수이면 M은 자기다. 그래서 지우자. 그래서 N, L, M, L인데, 그죠? 기역 들어있는 오비탈, 또 니은 들어있는 오비탈인데, 그래서 서로 간 다른 두 전자래. 뭐겠어요, 이게? 그래서 얘는 그러니까 두 번째 껍질에 P 오비탈. 그래서 이제 그 방위가 빵 0이라고 하는 거. 그 속에 들어있고, 또 얘는 그 두 번째 껍질에 또 P 오비탈이고, 똑같네. 이것이 뭐냐면 1S, 2S, 2P 라고 할 때 두 개의 전자가 똑같은 데 다 있다. 똑같은 데 다 그냥 같이 다 있는 모습이야. 된 거.
네.
첫 번째 기역 L equal L 제로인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 4개냐? 이제 앞에 전자 있게 없게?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왜? 없어도 그러니까 없어도 뭐냐 그냥 상관없는 것 같은데?
움직이기 시작하는 16초
있을까 없을까 여기는 전자가?
올라갔을 때 길이를 A.
그걸 중요한 거. 물론 1S, 1S, 2S, 2P 모습이고 1S랑 2S는 전자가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왜?
바닥
그렇죠, 써있죠? 바닥 써있는 거. 그리고 제가 2중이니까 3S 없습니다. 없어. 그죠?
2,
여기까지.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게 전부 다 채워진 거. 채워진 거니까 S 오비탈에 있는 전자 총 몇 개? 4개. 4개. S 오비탈 4개. 맞는 거. 두 번째, 홀 전자 3개냐?
후 몇 초 몇 초지?
어? 잠깐만.
2초, 아니지 2초,
어? 그럼 맞아 이거?
5초, 7초, 10초, 13초. 그 다음에
바닥인데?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아무튼 얘 땡 틀린 거. 틀린 거. 해봤자 아닌가? 어?
높이가 10초에 도달한 것을 가만히 살펴봐봐.
안 구매.
몇 초 몇 초야?
보자. 자, 갑니다. 아무튼 홀 전자 해봤자 몇 개?
7초.
몇 개일까 이거 몇 개?
그 다음에
2개.
왜?
10초. 그 다음에 13초.
이건데?
그 다음에 15초잖아. 점만 보면은 몇 번인지 알 수 있잖아.
없는 거 아니야?
쉬운 문제잖아.
어?
말이 복잡하게 있어, 설명이.
없는 거 아닌가? 그래서 홀 전자 몇 개인데? 홀 전자 몇 개?
이해 못하는 애들은 이 문제를 이해를 못하는 거야.
몇 개, 몇 개?
그렇지?
빵 아니야?
8이 나와야 되는 거야.
바닥 상태.
바닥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두 개 남았었어요.
그죠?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여기 보면은 잘 보니까 똑같은 이제 그 방이야. 아니, 똑같은 이제 그 방향성이야. 그러니까 같은 오비탈에 다 들어가 있었는데 또 바닥이다 보니까 다 있어야 돼, 전자가. 아무튼 해봤자 두 개, 두 개. 아무튼 틀렸어요. 틀린 거. 이게. 이거만 3 말고 2로 또 1 쓰면은 또 없다 쓰면 그러면 얘들 낚이고 하는 거지. 아무튼 잘 두 개다. 틀린 거. 다음 디귿 원자번호 7보다 크냐? 자, 원자번호 몇 번인데? 써야죠. 하나. 그럼 원자니까 원자. 그래서 전자 수만큼 원자번호 되는 거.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번 크네, 맞네. 그래서 원자번호 8번. 누구? 산소. 네, 그치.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그래서 우리 문제 보고 잘 해야 돼. 문제 안 보면 큰일 납니다.
아니 지금 좌표 평면도 좌표 평면이지만
풀 수 있지, 이거 풀 수 있지 않을까 이거? 풀 수 있을걸?
왜 수학을 못하니까 숙제를 내야 되는지.
5번, 6번. 두 문제 할 수 있지 않을까?
4번에 선생님 설명했잖아.
한번 두 문제.
4번에.
5번, 6번 두 문제 좀 풀어봐. 풀으세요. 풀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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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보세요.
너 4번 이거 어떻게
자, 보면 자, 5번 문제. 자, 그리고 수소 원자. 수소인 포인트 수소. 그래서 주 양자수가 3 이하인 오비탈. 3 이하니까 1, 2, 3 가능. 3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자, 오비탈의 크기가 가능. 에너지 준위가 가 다 똑같아. 똑같아 뭐야? 같은 오비탈, 아니, 같은 껍질에 있는 거. 이거. 아, 그렇구나. 일단 그 3 이하니까 얘는 지금 해봤자 2P 또는 3P 가능한 거. 그리고 또 있다. 아이고, 오비탈의 크기가 나가 가보다 크대. 그러니까 이것이 만약 지금 3P고 3S라고 하면 얘는 4S 돼야 되는데 4S 하면 안 돼. 이건 3S. 너가 3S고 보면 좀 더 2P랑 2S다. 난 다시 2S, 2P, 3P, 아니 3S 되는 거. 그래서 2S, 3S, 2P라는 거 해주면 되고. 그래서 방이 얘는 방이 됐고. 가에서 주변에서 n은 1이냐? 틀렸죠? 가가 1이면 얘는 없는 거잖아. 나 똑같다고 했으니까. 똥 틀리고. 에너지 주는 다가 나보다 크냐? 나가 더 크죠? 틀린 거. 해봤자 두 번째, 세 번째 껍질이니까 틀리고. 다 틀린 거. 지금 M 더하기 L은, N 더하기 L은 나는 주 양자수는 이제 3이고, 그리고 방위는 빵이고, 그리고 다는 얘는 이제 주 양자수가 2고 방위는 1이고 똑같네. 답은 D고. 5번 맞죠?
2번.
2번, 2번, 2번. 2번이고. 다음에 6번 문제. 다음 바닥 상태 원자 X에 대한 설명 자료이고, 바닥 원자인 거 확인하고, N은 주양자수 N을 됐고. 그래서 N 플러스 L 플러스 ML은 3. 근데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3개다. 그렇구나. 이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가 총 3개래. 물론 이 값이 조합이 뭔지 몰라. 이 조합 우리가 좀 따져야 돼요, 이거. 저 조합 될 수 있을 만한 거 무엇이 있을까요? 봐야 돼요. 먼저 N 플러스 L 플러스 ML 이것이 3 들어가면 먼저 그때 지금 전자수 3개죠? 3개 틀리고 바닥인 거 확인, 다음에 됐고. 잘 보면 주기가 없다. 몇 주기인지 없어. 진짜 확인 좀 해야 돼. 먼저 S 오비탈이라고 하면, 아이고, 해봤자 이거 빵, 빵, 그렇죠? S 오비탈 빵, 빵. 이것이 3, 3 돼야 돼. 그래서 이게 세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에는 S 오비탈에 대한 건데, 맞죠? 이 세 번째 껍질에 S 오비탈 해봤자 그 한 개밖에 없어. 한 개인데 속에 들어있는 전자가 총 몇 개? 세 개니까 말 안 맞아. 이해 가나? 합이 3 되려고 하면 3 빵빵밖에 안 돼. S 오비탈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뭐야? 얘는 이제 S 오비탈 이제 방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제 말 안 되고. 두 번째. 그럼 P 필요하면 아 이거 왜? 여기엔 전자수 총 3개니까 아무래도 이제 P 오비탈에 바닥이고 하니까 이제 그 총 3개의 전자가 들어간 모습 돼야 돼. 그래야지만 이제 그 3P, 그러니까 P 오비탈의 전자 총 방이 총 3개니까 한 개씩 전자 다 들어간 거. 그 모습이 이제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자, 그래서 보자, 일단 보면 이거 틀리면 안 돼. 아닌가? 보자, 보자. 그래서 이것이 만일 그 해봤자 S 오비탈 하면 이제 1 빵빵이고 하니까 안 먹고 P 오비탈은 이제 최소 2가 되고 그리고 1 되고 그리고 빵 되는 거. 됐나? 내가 뭐 틀렸나? 그럼 또 합니다. 내가 뭐 문제 좀 잘못 봤나? 아이 이런. 야, 실수. 아무튼 세 개의 합이 그 빵 아니야, 세 개의 합이 3. 3인 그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 총 3개니까 이게 될 수 있는 모든 경우 수 다 조합을 해서 그래서 그 속에는 총 3개의 전자 들어가, 그러니까 총 3개의 전자가 해당된다는 거. 그 말이야, 이게 그 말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다시 하면은 다시 얘는 3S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거니까 총 이제 그 3개의, 그러니까 2P, 2P, 2P. 근데 총 3개의 방, 3개의 방에서 우리 하나가 이제 마이너스 1 빵 플러스 1이라고 하면 전자수 다 들어가는데 빵. 그래서 자기 양자수가 빵인 곳에 전자가 총 2개 들어간 거 따라, 아, 2개 들어간 거 또 볼 수 있는 거. 있나? 아니면 그러면 D 오비탈도 될 수 있잖아. 어때 D 오비탈 최소한에는 얘는 얼마? 그러니까 세 번 곱하면 있으니까 3 되고 하면서 D 오비탈은 L이 얼마? 2지. 하면서 얘 안 돼. 아예 안 돼. 그래서 S랑 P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모습이다. 그래서 이렇게 되려고 할 때 보면 이제 이 속에 들어간 그 이것에 만족하는 전자수가 총 3개니까 3개니까 일단 이 2P 여기 이 오비탈에 전자가 총 2개 들어가고 그러면서 이제 3S 전자 하나 들어간 거. 그래서 얘는 이제 1S에 전자 2개, 또 2S에 전자 2개, 또 3, 3이구나. 2P, 2P에 전자 몇 개? 6개. 왜 그러냐면 바닥인데 2P에 전자 다 2개 들어가면 나머지 전부 다 있어야 돼. 그러면서 이제 3S에 전자 하나인 거. 그래서 이제 3S에 한 개인 거 이거야.
이게 하나.
음.
이것이 A에 대한 그 모습이다. 그 뭐야? 제일 겉에 있는 전자 한 개니까 몇 족? 1족. 그리고 3족이. 그래서 1족 3족이 누구? 나트륨. 맞네. X 맞네. 나트륨이고. 그래서 N 플러스 L 이 3인 오비탈 중 전자 두 개 들어가는 오비탈 수는 3개냐? 잘 보면 이것이 뭐야? 방이 없죠? 방이 없는 거. 그죠? 이렇게 3인 거로 하면 일단 조합수 N 플러스 L인데 이것이 이제 3. 물론 이제 원자 X 되는 거. X 되는 거. 일단 해봤자 3이 되려면 3빵 되면 돼. 이거.
음.
아니면 이것이 2, 1 될 수밖에 없어. 또는 1, 2 될 수 있는 거 없는 거. 안 되는 거. 이것도 이것이 D 오비탈이니까 안 되고 D밖에 없는 거. 자, 그래서 이제 전자 두 개 들어있는 거. 해봤자 얘는 그 3S 전자가 하나밖에 없고, 그리고 얘는 해봤자 이 P 오비탈 얘 총 3개. 3개 오비탈에 전자가 총 2개 들어간 거. 맞는 거. 맞나? 맞는 거야? 예?
음.
그래서 이 P 오비탈에는 전자가 총 2개씩 다 들어간 모습이고, 그리고 3S 전자 하나가 들어온 모습이고. 맞는 거. 다음 디귿 L 플러스 ML이 1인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2개냐? 자, 해봤자 X 오비탈 해봤자 빵, 빵밖에 없어. 안 돼. 그러면 그 P 오비탈 해봤자 P 오비탈은 해봤자 에휴 L 플러스 NL인데 P는 1이고 라고 할 때 이것이 1이면 얘는 빵, 빵 되는 거. 그래서 세 개의 오비탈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마이너스 1, 하나가 빵, 하나가 플러스 1이면 그 중에 한 개만, 한 개의 오비탈만 보는 거야. 라고 할 때 이 속에는 전자 몇 개? 두 개. 그래야지만 바닥에서 이제 3S 전자 하나 들어온 모습 돼.
음.
맞네. 이렇게 맞네. 질문, 질문. 이해가 아닌가? 응? 안 가지. 그러니까 이것이 문제인 거. 전자 갖는 이제 그 양자수 조합인데 주방장세에서 수 빼고 주방장 세 가지. 세 가지에 대한 그 양자수의 합이 3인 거. 3인 그 전자들만 다 모아서 본 거야. 모아서 봤는데 보니까 총 3개의 전자가 나온다는 거야. 3개. 그래서 주방장에 대한 양자수 합이 3. 3인 이제 전자가 총 몇 개 나오냐? 총 3개 나온다. 그래서 어떻게 나오는데 라고 할 때 일단 EP에서 이제 그 자기 양자수가 빵인 거. 전자 2개, 그리고 3S에 있는 전자 1개. 총 3개의 전자가 이제 나온다는 거야. 이거.
음.
일단 나머지 잘못, 나머지 잘 비교하면 돼, 나머지.
질문. 이해가 이해한가? 안 가면서 이거 약간 더 늦었어. 이거 다 이거 대답 늦었어. 뭐야? 답은 다 맞는 거? 아니야? 다 맞나? 다 맞죠? 답은 답 5번? 5번? 옆에 한 문제 더 풀고 끝날 것 같은 느낌? 7번 문제. 다음은 이온 M, XM 플러스와 YN 마이너스는 자료고 M과 N은 자연수, 자연수, thank you. 지우자. 그리고 자, 전자 배치는 좀 이온인데 다 똑같네? 아, 그구나. 그리고 자, M 플러스 N은 3, 3이야, 3. 아, 그구나. 3이 되려고 하면 어떤 모습이냐? 일단 갑니다. 일단 뭐 빵 3 안 되고, 됐나? 해봐, 이거니까 이제 얘는 원자 모습은 여기다 추가로 이제 3S에 하나 하면 되고, 얘는 아니 이거 아니면 3S에 2개. 그죠? 그리고 얘 또 추가로 이제 3P 한 개 하면 되는데 안 되는 거. 왜 그런 거냐면 이렇게 하는 순간에 보면은 이온이 안 돼. 그런데 자연수인데 조합해봤자 1, 2 아니면 2, 1 되는 거 이거밖에 없어. 자연수인데 이것이 뭐 3빵, 빵 안 되죠? 그래서 1, 2 또는 2, 1밖에 안 돼. 이거밖에 안 돼. 그럼 감안하고 해야 돼요. 다음에 뭐냐? 그러니까 이것으로 하면 아무튼 됐고. 자, 문제. 자, X는 이주기 원소냐? 이것은 이온이고 얘는 뭐야? 원자이고 하니까 양이온은 원자일 때 껍질 하나 더 생기는 거. 껍질 총 두 개지? 두 개인데 이것이 양이온이 이제 원자가 되면은 껍질 총 세 개인 거. 그래서 아니 3주기. 3주기. 틀린 거. 그쵸? 다음에 자, 전자가 들어있는 p 오비탈 수는 X와 Y가 같냐? 이게 뭐냐면 전자 들어있는데 해봤자 모습 1, 2 또는 2, 1이지. 3 있어 없어? 3 없지? 없으니까 이게 원자일 때 해봤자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고, 이거 얘 원자일 때 해봤자 얘는 2p에 5 아니면 2p에 4개인 거. 결국 보면은 자, p 오비탈을 됐나? 전자 들어있는 p 오비탈 수 다 똑같지. 똑같이 전부 3개씩 다 있는 거. 똑같다. 이온 원자, 오케이, 원자. 똑같다. 똑같은 거, 그냥 똑같은 거. 그럼 지금 X와 Y 홀 전자수는, 홀 전자수 차는 한 개냐?
라고 할 때 약간 경우수 봐야 되는데 조합이 이거일 때, 나? 이거로 가면 얘는 먼저 조합이 1, 2, 1, 2의 경우 그때는 X, X랑 그리고 어떻게 될까? Y, Y, Y 경우는 먼저 원자에서 해봤자는 뭐 3S, 3S의 한 개, 이게 제일 끝에 있는 거. 그리고 얘는 제일 끝에 2P의 5개인 거. 얘는 홀 전자 한 개, 아니 5개가 아니고 1, 2니까 1, 2니까 또 4개, 4개, 4개 되는 거. 그래서 홀 전자가 있는 하나, 하나, 얘는 홀 전자가 있는 총 2개, 2개. 하나. 아니면 이것이 이제 2, 1, 2, 1 되는 거. 2, 1이면 얘는 3S, 3S에 2개, 그리고 얘는 2P에 5개인 거. 그래서 이제 뿅뿅 홀 없고 얘는 홀 전자가 5개 뿅뿅 뿅 뿅 뿅. 홀 전자 총 한 개인 거.
네.
어차피 이거는 다 두 가지 이거 아니면 이거 총 두 가지 경우인데, 그래서 X, Y 그 원자에서 홀 전자수 차이는 1이다. 맞잖아. 어떤 건지 모르지만 둘 다네. 아무튼 이거는 다 똑같이 홀 전자가 2개, 1개, 홀 전자가 없고 1개. 한 개 차이나 맞는 거. 이거.
네.
우리가 정확히 몰라도 그 이제 뭐 문제 풀 때 보면 크게 뭐 없습니다. 그냥 하면 돼요. 답은 니은 디귿. 답은 4번. 시간이 없네, 시간이. 그럼 다음에. 다음에. 시오. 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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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오.